다랑 너무 예뻐.
네가 제일 잘 나가.
둘, 셋. 안녕하세요, 빛나는 샤이니입니다.
다라
산다라 씨, 이렇게 또 저희 샤이니와 함께 만나뵙게 돼서 정말 너무너무 반갑네요.
네, 영광입니다.
요즘 제일 잘 나가시잖아요.
아, 네, 별 말씀을요.
네.
샤이니 분들이야말로 정말 전 세계 가는 곳마다 반짝반짝 빛나더라고요.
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라 씨도 뭔가 광채가 정말 남달라요.
아, 네.
남달아.
남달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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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어,
달아요?
아, 남다릅니다.
남달아요. 아,
예, 광피부예요,
어, 남달아.
남다르네요.
광피부.
네, 아, 이제 칭찬은 서로 이제 그만하고요, 우리.
네.
네.
네네네.
이천십이 년에 굉장히 바쁘다고 들었는데 계획이 어떻게 되세요?
네.
아, 네, 저는 내년에도 빡빡한 스케줄이 기다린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아마 이천십이 년에도 바쁘게 일을 하면서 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렇군요.
참 눈물이 핑 도는 게 남의 얘기 같지만은 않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아, 그래도 우리 바쁜 만큼 정말 사랑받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도 계획 잘 세우셔서 이천십이 년도 이루고 싶은 것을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에뛰드에서도 여러분의 sweet한 변신을 위해서 이천십이 년에 엄청난 제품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네.
뭐죠?
합니다.
뭐죠? 대체 뭐죠?
오, 뭐예요?
전 살짝 들었습니다.
어?
뭔데?
뭔데요?
대박이에요.
정말요?
난리 납니다.
뭐가 대박이에요?
진짜로?
빵빵 터져요.
뭐가 난리야?
엄청
아, 대박이에요.
아, 맨날 혼자 들어요.
대단히 대단한 건데.
그런 거 안 돼요.
네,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곧 밝혀지니까요.
음.
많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이천십이 년은 더욱 sweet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라,
그리고 저희 샤이니와 함께하는
이천십이 년에도 메이크업으로 놀아봅시다!
Wanna be sweet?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에뛰드!